안녕하세요, 먹희입니다. 저 지금 사이트에 도착했고요. 여기가 언덕마을이라는 사이트인데 그 중에서 가장 안쪽에 있는 사이트라서 좀 더 프라이빗한 사이트예요. 근데 여기 좀 공사소음 같은 게 들려가지고 막 엄청 조용하진 않네요. 음, 오는데 차가 좀 막혀가지고 생각보다 늦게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얼른 피칭을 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코베아 몬타나쉘터 가져왔어요. 자크가 고장나가지고 요 지퍼를 닫을 수가 없어요. 하. 네. 오늘 오랜만에 야전침대 가지고 왔어요. 쉘터의 야침 모드로 오늘 지내보려고요.
와. 오. 부러졌나? 어머. 뭐지? 어, 어, 손목 아파. 어. 아. 아. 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빡세다. 아. 여기가 부러졌어요. 하, 갑자기 딱 소리가 나더니 딱 부러져 버렸네. 괜찮겠죠? 여기도 부러져 버렸네? 이 중간이 부러지면 안 되는데. 하, 큰일이네. 어. 이 야전 침대를 오랜만에 꺼냈던지 뭔가 되게 뻑뻑한 거예요. 근데 이거 체결할 때 딱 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봤더니 여기가 살짝 부러진 거예요. 근데 여기 중간 것도 방금 소리가 나더니 그 연결 부위가 조금 부러졌어요. 하, 잘 수 있을까? 어, 불안해. 최대한 뒤척이지 않고 자야겠어. 어. 오늘만 버텨줬으면 좋겠다. 칼이랑 음, 이제 저녁 준비하려고요. 어, 캠핑장으로 이미 식자재를 바로 시켰어요. 오늘 저녁은 짠! 오늘은 낙지랑 전복 구워 먹을 거예요. 크, 살아있어요, 산낙지. 붙어있는 거. <laughs> 를 조금 손질해가지고 저기 숯불에다가 양념해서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음, 색깔.
어우, 힘 좋은 거 봐. 낙지 손질해 왔어요. 낙지 그 마늘 양념에다가 좀 버무려가지고 저 숯불에다가 구워 먹을까 해요. 다진 마늘에 올리브유랑 올리고당, 간장, 후추 섞어가지고 양념 만들어 왔거든요. 낙지. 와, 어떻게 살아나네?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낙지들이. 맛있겠는데? 그릴을 하나 더 해가지고. 짠.
전복도 놓아주고요.
맛있겠다. 아, 양념이 남았으니까. 음, 이것 봐.
음, 맛있겠다. 음. 와, 식감 대박. 아, 와, 아, 뭐 생각. 음, 뭔가 매운 양념도 맛있지만 이런 마늘 간장 양념도 되게 낙지랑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려요. 음, 맛있다. 음, 맛있는데? 아, 음, 탱글탱글. 음, 음, 왜 이렇게 부드럽지? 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와, 낙지보다 전복이 더 맛있는데? 와, 음, 어, 날씨도 엄청 춥지도 않고 그냥 딱 캠핑하기 좋은 날씨? 아, 이제 밖에서 다 먹고 추워가지고 들어와서 라면, 남은 전복이랑 저 낙지 대가리 넣어서 저 파랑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얼큰하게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배가 다 안 차가지고 너무 낙지를 조금 시켰나봐요. 다음에는 잔뜩 시켜서 막 푸짐하게 구워 먹고 싶어요. 오늘은 조금 아쉽네.
김치. 음. 아, 아, 얼큰해. 어. 김치를 얹어가지고. 음. 아, 꿀맛. 탱글탱글. 음. 음. 아, 여기 야전침대 다리가 아까 부러져가지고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그냥 최대한 안 움직이고 <laughs> 자려고 합니다. 괜찮겠죠?
와우, 맛있겠다. 뜨거워. 음, 와, 치즈가 와 진짜 맛있다. 음.
저 이제 철수 다 끝내고 가려고 합니다. 어, 여기 좀 시설이 노후된 편이긴 한데 좀 노지 느낌 나는 캠핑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는 언덕마을 사이트였고 밑에 숲속 사이트도 있고 호수가 바로 앞에 보이는 사이트도 있거든요. 다음엔 그쪽으로 한번 예약해보고 싶어요. 사이트 간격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편이고 음, 나름 괜찮았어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